티비에 정신이 팔린 아이들 협사 감옥 같아 보이는 이곳은 브라질의 한 소년 교정시설입니다 소매치기부터 살인까지 거리에서 범죄를 저지른 미성년자들이 수감되는 곳이죠 수십 명이 잠을 자는 숙소

<laughs> 윗자리에 품어서 친해진피쇼테 <laughs> 숙소를 빠져나와 밤길을 떠도는데 건물 지하에 모인 친구들을 지켜봅니다. 다 <laughs> You know 부패한 경찰 알미르는 최근 <laughs> 발생한 치안판사 사망사건의 범인을 찾는 데 난항을 겪는 중입니다 미성년자는 처벌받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용해 이곳 <laughs> 교정시설의 아이들 중에서 새 범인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죠 <laughs> 새 무리에 합류하려고 애쓰는 피셔트 센터에 어떻게 해요? 혹독한 신고식을 치르네요 매주 일요일은 가족들의 면회가 진행됩니다 o t o 도오 o 만에 어머니를 뵙 r 데 o 머니 입장에선 아들이 거리에서 방황하는 것보단 t o r t o r 비교적 안 전한 교정 시설에 머무는 게 마음이 편하겠죠. 디 터의 디더. 어머니도 면회를 오시긴 했는데, 피쇼트의 유일한 가족은 할아버지뿐입니다. 이 tem mais uma coisa, só v 쇼테 ter que me tirar daqui. Calma, p i c h o t 피쇼테 u 과이스에 조용히 머물길 바라죠. 의사선생님과 성향평가를 진행 중인 피쇼테. a n z e n g e n g e n g a songang pankaril sneijung 경찰차에 실려 어디론가 이동하는 아이들. 간 겁에 질린 몇몇 아이들은 혼란을 틈타 도망가는데. 경찰은 주저하지 않고 그들을 사살해 버립니다. 사망한 치안 판사의 딸은 아버지를 살해한 범인이 금발이었다는 사실만 기억하고. 경찰은 그 단서만 듣고 범인을 꾸며내려고 합니다. 그 사이 오늘도 아들을 찾아온 푸마사의 어머니 아들이 보이지 않자 친구들에게 소식을 묻는데 한편 뉴스에선 밤사이 사망한 아이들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경찰이 교정 시설을 방문한다는 소식에 사감들은 급히 감금되었던 아이들을 풀어줍니다. <목소리도> 그렇게 다시 돌아온 피셔트. <목소리도> 복귀 선물로 본드를 준 친구들과. 잠시나마 현실을 잊어보는 피쇼테. 피쇼테는 환각을 보기 시작하더니 다음날 의무실에서 정신을 되찾습니다. 그런데 정신을 차린 피쇼테가 발견한 건 끔찍한 몰골로 누워있는 푸마사. 경찰이 금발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푸마사를 범인으로 단정지은 건데요. 어차피 미성년자라 처벌도 받지 않으니 그렇게 수사를 마무리 지어버린 거죠. 아침이 되자 사라진 품마사. 어린 품마사는 쓰레기 더미에서 끔찍한 죽음으로 발견됩니다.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야 품마사의 소식을 전해 듣는 아이들. 경찰과 교정 시설 소장은 청소년 폭행으로 사건을 몰아가고, <목소리> 토마스를 살해한 범인을 리리카의 애인으로 꾸며냅니다. 영락없이 범인으로 지목될 위기에 처하자 난동을 부리기 시작한 리리카의 애인.

사감들은 초주검 상태가 된 그를 숙소 한 가운데에 버려두고 갑니다. 애인이 돌아오자 리리카는 오열하고. 뭐였는데? 끝내 숨이 멎은 리리카의 애인. <놀람> <이> 리리카는 <로리리카. 놀람> 복수를 다짐하며 친구들을 선동하고. <놀람>

그는 아이들을 한 명씩 만나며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려 하는데 소장과 경찰이 지켜보는 마당에 아이들은 그 누구도 입을 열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경찰은 죽은 아이와 가까웠던 리리카를 범인으로 몰아가려 하고 심리적 압박을 느낀건지 리리카는 스스로 손목을 긋고 맙니다 그날 밤 의무실에서 치료를 받던 리리카 피쇼테와 아이들이 그곳 창문을 통해 탈출을 감행하고 그렇게 피쇼테는 디트와 리리카 그리고 치코와 함께 교정시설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렇게 자유를 되찾았지만 배운 게 그것뿐인 아이들은 소매치기로 생계를 이어갑니다. 디트와 리리카는 사랑을 싹 틔워가네요. 리리카는 옛 연인 크리스타를 만났습니다. 덕분에 아이들은 그 아파트에서 머무는데. 취향이 독특한 그는 디토에게까지 손을 대려 하고 오하 콜레오 가고라 포라 제스에처하자 레리카가 그를 진정시킵니다 약을 팔아서 불을 축적한 크리스탈 그에게서 약을 받은 아이들은 리우데자네이루로 가서 약을 팔려고 하는데. 그는 데보라와 라울이라는 인맥을 소개해 줍니다. 그렇게 먼 길을 떠난 아이들. 데보라라는 쇼걸을 만나 거래를 하는데. 장금을 나중에 주겠다는 데보라. 그리고 의견 차이가 생기기 시작한 리리카와 디토. 결국 그녀를 보내주고 아이들은 바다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한창 꿈을 키울 나이에 어른 을 향한 복수심만 키워온 치코. 그리고 미성년자로 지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리리카는 점점 성인이 된 자신의 앞날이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피슈테는 그런 리리카를 조심스럽게 위로해주죠. 결국 약속 시간이 돼도 돌아오지 않은 데보라. Fui eu que entregue ouro para b a n d i d 리리카의 갈등은 심해져가고. 나 a d a p o i s vai. 피셔테와 치코는 두 번째 고객인 라울과 거래를 하기 위해 한 클럽에 들어갑니다. Deixa ver aqui, 그렇게 라울과 거래를 하는데 때마침 나타난 데보라. 치코와피쇼트는 곧장 그녀를 쫓아갑니다. 태연하게 아이들을 대하는 데 보라. 더는 돈 속지 않는 아이들은 그녀의 가방을 들고 달아나려는데. 에 몸싸움 과정에서 치코는 허무하게 사망하고 피쇼테는 데보라를 칼로 찌른 뒤 금품을 챙겨 달아납니다. 그렇게 치코를 잃고 다시 거리를 떠돌던 아이들. 이후 친구의 소개로 늙은 매춘부 슐리의 집에서 머물게 되는데. Olha aí, ó. Opa, calma lá, meu irmão. O mais mil é toda tua. Eu fico com ela pro pichote. Quem é que tá me olhando desse jeito? Tá achando que eu não devia ter tirado o filho? Que filho, hein? Tá pensando que isso aqui é o quê? Um bife! O... 이미 피폐한 인생을 살던 그녀는 아이들을 자신의 범죄에 끌어들입니다. 그렇게 함께 일을 시작한 그들, 매춘부인 순리가 본인의 아지트로 남자를 유인하고 총을 갖고 있던 아이들이 남자를 협박해 금전을 요구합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호의호식하는 그들, 급기야 차까지 강탈하네요. 티토는 <laughs> 점점 술리아줌마에게 마음이 가기 시작합니다. 리리카는 그런 둘 사이가 신경 쓸 따름이죠. 하지만 결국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리리카와 피쇼테는 아랑곳하지 않고 사랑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에 정 n 미가 떨어진 리리카는 날이 밝자 그들을 떠나게 되죠. 홀로 남은 피쇼테도 디토와 사이가 틀어집니다. 다만 아직 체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피조테는 순순히 그에게 순종하죠. 계속해서 작업을 진행 중인 세 사람. 이번에는 미국인을 데려왔는데, 한눈을 판 사이, 디토를 제압한 남자. 피조테는 다급하게 방아쇠를 당겨 보는데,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피조테와 슬리아 줌마. 피이드러내나 também sei disso. não fala m a 는위로를얻고 자. 순리의 품에 안기고. Calma. 마치 어머니처럼 그녀의 젖을 빠는데. Mama, meu f i l h i n h 순리는 이내 역겨움을 감추지 못하고 피쇼테를 밀어냅니다. 그리고는 피쇼테를 내쫓게 되죠. 조용히 짐을 챙기는 피쇼테. 혼자가 된 피쇼테는 묵묵히 기찻길을 걸어나가고 영화는 그렇게 막을 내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헥터 바벤코 감독의 피쇼테입니다. 1980년대 브라질의 지옥같은 현실을 담은 영화였는데요. 출연한 배우들 대다수를 실제 빈곤계층의 아이들을 섭외한 만큼 이 영화는 픽션이 아닌 다큐멘터리에 가깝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하는데 고작 10살밖에 되지 않은 피쇼테의 아련한 뒷모습이 꽤나 긴 여운으로 남게 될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